안녕하세요. 키빗입니다. 이번 주제는 G20 암호화폐 시장 규제와 과세입니다. 지난 3월 19, 20일 아르헨티나의 수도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G20 정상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암호화폐라는 주제는 역시나 이번 정상회의에서의 주된 논쟁거리였는데요. 그중 주요한 내용을 추려봤습니다. 국내에서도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정부 과세 방안이 관심인 가운데 전반적 회의 내용은 시장에 큰 걸림돌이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CCN. 국가들은 암호화폐 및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해야 한다. 오늘날 암호화폐는 경제구조의 밖으로 밀려난 이들에게 그 중심에 설 수 있는 역할을 해주고 있고, 나아가 암호화폐는 정부의 복지 정책을 넓혀가는 좋은 도구가 될 수 있다. 정상회의의 구성원들은 암호화폐를 금지하는 것에는 만장일치로 거부했다. 그들은 오늘날 경제, 사회 전반에 암호화폐가 미치는 가치를 인정했다. 규제는 불가피하다. 모든 산업들이 그러하듯 암호화폐 또한 그 나름의 규칙이 요구된다. 그 규제의 일부로 과세는 확실시 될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산업의 성장에 방해가 될 규제는 지양할 것이다. 그 첫 규제 방안은 올 7월 3차 회의 때 발표될 것이다. 규제 방안은 암호화폐와 관련된 불법 행위를 방지하는 것에 중점을 둘 것이다. 금융테러, 자금 세탁, ICO 사기 등이 그 예시다. 그 외 암호화폐 이용자에 대한 추적 및 KYC에 대한 안건도 주요 논제다. 또한 일본, 미국 등에서 시행하고 있는 자율규제단체에 대한 안건도 언급되었다. 파이낸셜 뉴스. G20 정상회의에 이어 국내에서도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규제 방안을 올해 상반기 중 발표할 거라고 합니다. 이에 가장 큰 관심사는 과세 방안입니다. 지난 1월 암호화폐 거래소에 대한 정부의 과세 발표가 있었는데요. 현재까지는 거래소 투자자들에게는 세금이 부과되지 않습니다. 관련 법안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곧 투자자들에 대한 과세 방안도 함께 마련될 것으로 보입니다. 기획재정부 관계자에 따르면 암호화폐 거래 수익에 세금을 부과하는 방식인 양도소득세가 가장 유력한 과세 방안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해당 수익을 과세 대상에 추가하는 소득세법 개정이 요구됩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감안하면 내년부터는 실제로 암호화폐 거래를 하는데 과세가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세율과 과세 시점 등을 포함한 구체적인 방안은 추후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기획재정부는 다른 국가의 암호화폐 과세 실태를 조사해온 바 있습니다. 그러나 국가마다 과세 방안이 다를 뿐더러 암호화폐를 어떠한 성격으로 다루는지도 제각각이었다고 하는데요. 이에 지난주 이웃나라 태국은 암호화폐 과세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국내에서도 참고할 만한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
코인 텔레그래프. 태국 재정부 장관 아피삭 딴띠워라웡은 3월 27일 내각회의에서 암호화폐 거래에 대한 7%의 부가가치를 적용할 것이며 15%의 양도소득세를 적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태국의 이번 규제 방안의 주 목적 역시 자금 세탁, 탈세 등의 범죄 행위를 방지하고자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제부터는 세금이 적용되니 태국 거래소 이용자들은 조금 더 신중해야겠습니다. 한편 태국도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기존의 보수적인 입장을 쉽게 놓지는 않는 듯합니다. 지난 2월 태국 국세청의 암호화폐 규제 불확실성에 따라 태국 거래소는 모든 ICO를 연기한 바 있습니다. 또한 태국 중앙은행 총재는 자국 내 은행들에게 모든 암호화폐 거래에 관여하지 말라고도 했었는데요. 이에 전 재정부 장관이자 현 태국 핀테크 협회장인 건 짜띠까와닛은 태국 정부의 보수적 성격이 지나친 규제를 초래하는 것을 주의해야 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G20과 각국의 국제 방안의 마련은 모두 암호화폐 시장을 제도권 내로 들이려는 노력으로 풀이됩니다. 이번 G20 정상회의의 내용으로 보건대 크게 산업 발전에 방해될 요소는 보이지 않을 듯합니다. 건 짜띠까와닛이 말한 대로 지나친 규제는 오히려 악영향이 미칠 텐데요. 각국의 규제 방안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순풍을 불어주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키빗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